자, 그러면 일단은 리니지M 이게 나왔어요. 떡밥이. 만월의 달. 저는 이걸 가지고 이야기할 것들이 정말 많습니다. 리니지 M은요, 리니지라는 원작 만화를 바탕으로 만든 게임입니다. 저는요, 여러분들이 많은 스샷을 바탕으로 많이들 아, 이걸 것이다 저걸 것이다, 저희 팬톡방 들어오신 분들 많죠? 그 많은 분들이 비교했던 스샷들 한 번만 더 보내줄 수 있나요? 이거 찾기가 힘들어가지고. 이건 뭐야? 야, 이건 누가 합성한 거 아니야? <laughs> 켄딱이 형, 이건 합성이잖아. 아이, 뭐 팅커벨이요? 뭐야 이거. 요정을 하고 싶은 사람이 이건 그냥 대놓고 합성했네. 그 다음 이거 요거 막 그렇지. 요거 여자 암기 나올 때 이 뒤에 달이 있었다고? 이거 있었던 거 맞아요? 맞겠지 뭐. 합성 아니죠? 아니 첫 자리 합성이어갖고 믿을 수가 없네. 젠장할 거. 레니 방송에서 나온 것 같은데. 아, 레니가 직접 인터넷 저기 들어가가지고 본 거네. 야씨, 이건 진짜, 야, 이건 합성 티가 너무 나는데? 아, 이거 뭔데? 아, 이건 또 PC 리니지 아니야. 아, 이거 참. 이거는 어디서 본 것 같아요. 예. 암기. <laughs> 이건 또 뭐야, 씨. <laughs> 아, 리니지에 있지도 않은 검을 갖다가 끼워놓고 이건 뭔데? <laughs> 그래서 이거는 말하고 싶은 게 뭔데? 이거 칼 하나 갖다 놓고서 당근 칼이야? 뭐야 이거 뭔데 이게? 그래서 아, 투사검이라고? 이게 chainsword라고? 내가 하는 거랑 좀 다르네. 자, 그 다음 이제 법사도 <laughs> 여기다가 야, 그냥 다 갖다 넣네. 다 갖다 넣네. 다 갖다 넣어. 투사도 갖다 넣어. <laughs> 아, 씨발. 경계 라인 정리라도 좀 해갖고 성의를 보이든가. 어? <laughs> 아니, 씨부레 이게 뭐야. 여기 봐봐. 여기 머리카락 옆에 누끼 따다가 말아가지고 검은색 다 보이네 이거 배경. 어쨌든 뭐 신기합니다. 뭐 이런 것도 있고, 또 이제 보라색 배경이잖아요. 이게 보라색 배경이잖아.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리니지 M이라는 게임 안에서 보라색 하면은 딱 떠오르는 클래스가 한 명이 있긴 있죠. 보라색 하면은 떠오르는 게 확실히 암흑기사기는 해요. 왜냐면 암흑기사의 모든 스킬들이 다 퍼플 계열이거든. 보라 색깔이 나가요. 뭐 다크블레이드 같은 경우도 보라색 부메랑 나가지. 저기 뭐야, 보라디스, 암흑기사의 카베인 카운터 리벤지, 카운터 리벤지 다크로드도 상대방한테 디스가 나갈 때 보라디스가 나가요. 반격 데미지가. 그리고 애초에 그 암흑기사가 처음 출시할 당시에도 많은 그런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모든 색상 계열들이 보라색이 좀 많았어요. 씨발, 이거 누구야 이거? 야, 이거 누구냐? 야, 임마! 야, 이씨, 이거! <laughs> 아니, 잠깐만, 우리가 리니지 M이 올바른 방향으로 나가기 위해 채찍질을 하는 거지. 우리가 리니지 리니지가 없어지길 바라는 건 아니잖아요, 형들. 자, 어쨌든 뭐 재밌으신 분들 많네요. 예, 암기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시더라고요. 원래 내가 하고 싶은 또는 내가 하고 있는 캐릭이 됐으면 하는 바램 맞잖아요. 그쵸? 우리 여러분들은 어떤 게 리부트가 됐으면 좋겠습니까? 투표를 좀 하겠습니다. 자, 1번 요정, 2번 암흑기사, 3번 투사, 4번 신검. 여기까지만 할까? 잘 유추하셔갖고 투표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야기를 이어서 보면은 제가 약간 좀 청개구리 기질이 있거든요. 또 많은 분들이 암흑기사일 것이다 라고 하니까 저는 좀 암흑기사는 너무 뻔하니까 좀 반대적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 라고 해서 오늘 제가 짜서 나온 게 있어요. 우리 여러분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제가 근거를 드려드릴게. 근거를. 자, 첫 번째, 암흑기사가 퍼플 쪽, 보라색 계열 쪽은 맞는데 사실 암흑기사 하면은 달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그렇지, 일식이지. 찬이 형 잘 알고 있네. 여기 오아시스 3 넥스트 웨이브 때 요 이미지가 공개가 됐었죠. 근데 이게 표현한 게 앞에 달이 있는 건데 뒤에 태양이 있어서 일식을 표현한 거거든. 이게 일식이야, 여러분들. 그러니까 제가 왜 이 설명을 해드리냐면 암기를 암시하는 게 아니다. 암기는 일식인 거예요. 이거는 만월의 달입니다.
암기의 뒷배경 달 그림이긴 하지만 표현한 자체는 일식을 표현한 것이다.
그리고 지금 나온 떡밥은 일식이 아니라 만월의 달을 표현한 걸로 보여진다. 이거를 일식이라고 볼 수는 없잖아, 여러분들. 맞잖아요. <laughs> 이것도 누구냐 이거. 야, 이씨, 이거 뭔데 이거. 이거 뭔데요. 그 다음에 월광의 드래곤 용옥. 야, 이것도 합성 아니야? 아, 자꾸 이거 합성 능력자들이 많아가지고 이건 뭔데요 또 이거는. 야, 정성이라도 드리라고. 어? 정성이라도 드리라고. 리완이 형처럼, 어? 이렇게 뭐 어떻게 해갖고 도건을 그리든가. 이게, 야, 이게 뭐냐. 야, 이거는 PPT로도 하겠다. 이번 신규 클래스는 인트맨인가? 자, 그래서 일단은 다시 한번 본론으로 돌아와서 제가 봤을 때 이건 도건 피셜입니다. 우리가 하고 있는 게임은 리니지입니다. 리니지는 원작 만화를 바탕으로 제작된 게임입니다. 그러면 원작 만화에서 만월의 달과 연관성이 있는 인물은 누구일까요? 달의 땡땡땡. 이거 리니지M의 변신 카드도 있습니다. 달의 땡땡땡. 뭐야 이거? 그래요, 질리언. 달의 질리언이에요. 달의 질리언. 달의 질리언이 뭐냐? 요정, 달질. 여러분들 대부분 달질로 알고 계시잖아요. 아, 씨부레 달질이 없네. 달질이 없네. 아, 이러면 영상의 퀄리티가 떨어지는데. <laughs> 달질이가 어디 갔지? 집 나갔네. 아, 젠장할. <laughs> 엎친 씨.
뱀업진 다음 달업진. 이 달의 질리언이 왜 수식어가 달이라는 수식어가 붙었냐? 원작 만화 보면 나옵니다. 예, 이 새끼 네카마예요. 네카마가 뭐야? 남자 새끼인데 여자 행세를 해요. 이 질리언이 누구냐면 이 달의 질리언은 데포로주의 5대 수호기사입니다.
팥봉수님 슈퍼챗.
여러분들이 이거를 어디서 볼 수 있냐면 여러분들이 수호성을 한번 열어보세요. 그러면 여기에 조우, 아툰, 질리언, 크리스터, 이실로테 각자의 수식어들이 있어요. 철의 아툰 해갖고 철과 같은 그런 충성심과 우정 이런 것들이라고 해갖고 철의 아툰이라고 불리고요. 조우 같은 경우는 태어나서부터 항상 행운이 깃들어 있어서 지뢰밭이 있어도 얘가 걸어 다닐 때 지뢰가 있어도 그냥 자기는 아무 생각 없이 가는 건데 지뢰를 피해서 걸어 다닌다거나 이런 약간 좀 행운이 깃들어서 행운의 조우라고 해요. 이런 식으로 질리언도 달의 질리언이라는 수식어가 붙었는데 왜 달일까? 만월의 달이 떴을 때 변합니다. 이 질리언이 데포로즈나 그런 수호기사 역할을 하다가 갑자기 요정숲으로 가요. 만월의 달이 다 떨어질 때까지 여기서 이제 그 약간 귀향을 해요. 요정숲으로 와서 예, 좀 요양까지 합니다. 근데 데포로주가 아니 도대체 맨날 나를 지키다가 왜 달만 뜨면 요정의 숲으로 가느냐 해가지고 어떤 때는 한번 몰래 쫓아가 봤어. 몰래 쫓아가 봤더니 웬걸 갑자기 너무나 아리따운 요정, 여요정 한 명이 딱 서 있는 거야. 거기에 빠졌지. 그게 데포로주의 첫사랑이에요. 그게 데포로주의 첫사랑이야. 그래서 데포로주가 존나 혈기왕성 10대 아니겠습니까? 또 존나 들이댔지. 번따 하려고. 저 원래 이런 사람 아닌데 번호 좀 물어볼게요. 존나 들이댔지. 하지만 여요정 이름 오엔이었습니다. 오엔. 근데 이 오엔이 속으로 아 나는 질리언인데 만월이 뜨는 밤에만 오엔이 되는데, 그리고 게이도 아니야 얘는. 얘는 여자 사랑해. 아 이루어지지 않는 사랑. 그래서 그 만월의 달과 그리고 그 달에 연관이 돼 있는 인물이 리니지 원작 토대로 보면은 질리언밖에 없어요. 공교롭게도 이 남요정의 모티브가 질리언이에요. 그럼 여요정은요? 이게 오엔을 모티브로 만든 거야. 여기까지 들어봤을 때 여러분들 아직도 암흑기사 같습니까? 암흑기사는 달을 표현한 클래스가 아니라요. 암흑기사는 일식을 표현한 클래스이고 요번에 나온 거는 달이란 말이에요. 아, 내 말이 무조건 맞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런 해석도 있다. 아, 요정은 좀 억지 같다고요? 아니 심지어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자주 보여드렸는데, 자 2025년도 2분기 총사를 출시로 뇌신광전사 요정 순서 신검 투사 암흑기사 사신 리부트 마검사 출시 기사 다해 한 사이클이 돌고 다시 사이클이 시작되는 2025년도 1분기 총사가 시작이 됐습니다. 이러면은 사이클 시작인가 해갖고 2분기도 지켜봤죠? 뇌신이네? 똑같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뇌신 다음에 누구였냐? 원래 2020년 4분기가 광전사였어요. 근데 요번에 2025년도 2분기 다음에 3분기가 광전사야. 그러면은 2022년도 4분기 광전사 끝나고 2023년도 1분기 누가 있었냐? 요정! 광전사 다음엔 요정, 총사 다음 뇌신.
다음 광전사, 다음 요정. 이 순서였거든요. 지금 2025년도 사이클 시작됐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 세 개가 똑같아졌으니까. 순서가 맞아 떨어졌으니까. 그럼 네 번째가 예상되는 게 뭐냐? 요정이다. 예, 19일 날 수요일 날 또 뭔가가 나온다 해갖고 날짜도 박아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수요일 날 한번 같이 얘기해 보시죠. 자, 그래서 어쨌든 뭐 여러분들, 예, 근데 달이라는 거를 보고 저 나름대로 좀 한번 생각을 해보기는 했지만 뭐 이게 정답은 아닌 거니까요. 그래서 나오기 전까지는 우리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들 또 댓글 남겨주시면서 며칠 안 남았잖아요, 또. 예. 마지막으로 또, no no, 다른 거임! 그러면서, 아니, 떡밥 대전인데 자꾸 합성 대전을 가! 아니, 서커스는 감사합니다. 좀 열어주세요. 예? 서커스 이벤트는 마다하지 않아요. 아, 이랬으면 좋겠네, 차라리. <laughs> 예, 아, 이것도 합성하신 분 참 신기하네요. 이분이 하나 더 보내주셨는데, 야이씨, 리니지 콜라보 귀멸의 칼날이야?
안녕하세요.
뭔데 이건 또? 얘 이름 뭐였더라? 이거 눈 6개 있는 애? 귀멸의 칼날까지 나오네, 젠장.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투표하셨던 것들 한번 볼게요. 설문조사 지금 현재 총 734분께서 이렇게 좀 투표를 해주셨는데요. 53% 과반수 이상이 54%, 지금도 올라가네요. 54% 암흑기사가 맞을 것 같다. 54%의 득표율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요정 2위로 요정 32%, 그 다음에 이제 신성검사, 그 다음에 투사. 오케이, 좋습니다.
Music keeps me.